계단 올라가는 방법이 있어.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. 일곱 개의 계단 올라가는 방법이 있어. 민지 어떻게 올라가?
한 칸씩.
한 칸씩 올라가지. 그게 이제 30대가 됐다는 얘기야. 어? 이제 제 나이 되면 하나 올라가고 다음 발을 여기다 딱 같이 올라가. 하나 올라가고. 아이고 허리야. 이렇게 이렇게 된다고 이게. 어? 옛날에 제가 여러분 나이 때는요, 이거 무조건 두 개씩. 아, 이거 당연히 두 개씩. 그러니까 무조건. 그러니까 계단만 보면 뛰었던 기억이 나는데, 어린애들 보면 무조건 계단만 보면 뛰거든요. 팍 뛰어 올라갔다가 막 내려왔다. 그게 여러분 나이 때까지는, 고등학생 때까지는 진짜 저 두 단씩 올라가다가도 어쩔 때는 막 세 칸씩 올라가고, 어? 아직까지 기억나는 게 나는 그 복도에서 그런 거 되게 많이 했는데, 남자 고등학교나 아니면 남녀 공학이더라도 남자층에 가면 애들 여기서 여기까지 한 방에 내려오는 거 막 시합하고 막 그래요. 그거 해봤죠? 감독님도. 한 방에 내려가. 그러니까 열 몇 개를 한 방에 팍 점프해가지고 탁 내려오고. 어? 거기 아니면 의자, 이거 의자 탁 갖다 놓고. 백종원 알아? 백종원? 이거 알아? 몰라? 아이씨, 그것도 몰라? 보여줘? 백종원. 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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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탁. 이렇게 한 다음에, 야, 어우, 너무, 너무 미끄러워서 못하겠다. 어? 이렇게가 탁, 알아? 어? 이게 나와요? 얘 나온다. 얘 나오는구나.
이종원.
아, 이종원. <laughs> 백종원. 어, 너무 안 어울려, 백종원!
그래서 깜짝
아, 백종원, 이거 하면 너무 안 어울려. 이종원. 아, 이종원이야. 아, 그거 막 맨날 하고 그랬거든, 그때. 응? 리박. 어? 리복 광고 따라하기 막 하고 막 그랬었는데. 아유, 기억이 나네. 암튼, 이제 우리 나이 되면 무조건 한 칸씩 오르지만,